여러분 안녕하세요. 속기바둑TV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제 백돌들을 잡아야 하는데요. 자, 우선 이쪽으로 젖히는 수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 마감만 준다면 이쪽으로 치중을 가서 이으면 이쪽을 둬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백이 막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그냥 뻗어서 요거는 백이 간단하게 모양을 내고 사는 그림이죠. 그래서 젖히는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어서 자, 백이 둔 자리를 먼저 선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많은 분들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실 만한 수가 되겠는데요. 자, 요거는 백이 젖혀서 이쪽을 둬도 자, 이쪽을 이어서 자, 맛보기가 또 됩니다. 생각보다 수가 안 나죠. 이 붙이는 수도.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를 바깥에서 찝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간혹가다 이런 수가 이제 정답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수는 자, 백이 이쪽으로 지켜서 자, 단수 치고 여기 중앙 쪽에 이제 한 집을 없애고 이쪽으로 늘어서 이거는 또 역시 백이 사는 그림이 돼버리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끼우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끼우는 수가 이제 돼야 될 텐데, 자, 이거는 그냥 한 점을 잡아서 백이 제일 크게 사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둬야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은 자, 틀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정답은 의외로 이쪽이 되겠습니다. 깜짝 놀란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한번 변화를 살펴볼게요. 백이 이쪽으로 두면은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갑니다. 자, 이으면 젖히고 이쪽으로 공도를 넓히면 자, 이쪽으로 찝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쪽으로 물러나서 받는 게 아니라 그냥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냥 막으면은 이쪽으로 치중을 가서 언뜻 보면 젖히면은 이제 여기 맛보기가 돼서 백이 살 것처럼 보이는데 자, 이쪽으로 끊는 수가 있죠. 자, 여기 한 집을 내면 자, 뒤에서 두 점을, 백 두 점을 단수를 쳐서 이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막는 수 봤는데 자, 이제 제일 조금 대응하기 제일 어려운 수가 백이 이쪽으로 두는 수거든요. 자, 요거는 자, 이쪽으로 흑이 그냥 밀고 들어오면 있겠다라는 겁니다. 이제 끊는 게 선수가 안 돼요. 자, 백이 살아버리죠. 자, 그래서 자, 여기 백이 이쪽으로 일선으로 뒀을 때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자, 자, 찾으셨나요? 자, 이쪽으로 자, 끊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끊으면은 자, 백이 자, 이쪽으로 막으면은 이쪽으로 찝는 수가 또 선수가 되죠. 한 집을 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두면은 그냥 밀고 들어가서 잡으시면 되고, 자, 여기를 한 집을 내면은 자, 여기가 단수가 돼서 살아갈 수가 있죠. 백이 대응하는 거에 따라서 또 잘 대응하면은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